평화롭입니다. 오늘은 8월 17일 연중 제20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어제 복음에 이어지는 하느님의 나라와 부자에 관한 말씀인 마태복음 19장 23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마태복음 19장 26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마태복음 19장 23절, 24절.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하는 제자들을 눈여겨보며 이르십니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낙타가 아주 작은 바늘귀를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그것은 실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오늘 복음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바로 하느님이시며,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힘이 바로 하느님께 대한 단순한 믿음에서 나온다는 묵시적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부자는 가진 것이 많은 사람, 하느님보다 재물을 첫째 자리에 놓고 살아가는 사람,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하느님께 되돌려 드리지 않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매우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느님. 이는 우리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느님을 굳게 믿으면 우리 안에 있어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이 가능하게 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아무리 애를 써 보아도 잘 안 되는 것, 불가능하게 보이는 것이 무엇일까? 저는 그것이 바로 회개라고 생각합니다. 어제와 다르게, 아니 조금 전과 다르게 내가 변하는 회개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변하는 회개, 그것도 하느님의 모습으로 변하는 회개는 정말 불가능해 보입니다. 내 힘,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사람들은 변하지 않아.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하실 수 있고 하느님의 힘으로는 그것이 가능합니다. 첫째가 꼴찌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마태복음 19장 30절. 그러니 늘 깨어있자. 아멘. 강복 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